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무엘이 말한 세 가지 징조들은 그날 정확히 이루어졌고, 그날 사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마음을 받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에서 두 가지 영적인 교훈을 아주 짧지만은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울대로 육체의 가시와 같은 현저한 결점을 가진 사람들을 부르셔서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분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연약하고 흠결이 많은 그 죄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경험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진 그 결점 때문에 오히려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 structural engineer로 일하는 한 주인공이었는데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건물은 외력과 내력의 싸움이야. 있을 수 있는 모든 외력을 계산하고 따져서 그것보다 세게 내력을 설계하는 거야. 항상 외력보다 내력이 세게. 인생도 어떻게 보면 외력과 내력 싸움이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내력이 자신의 세력을 우리 마음속에 확보하려고 하는 거예요. 각시대 대쟁투 623쪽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탄은 사람의 마음 가운데 그가 발을 붙일 어떤 곳이 있는지를 찾는다. 그러던 중 어떤 죄된 욕망을 품게 되면 그것을 발판 삼아 유혹의 힘을 발휘한다라고요. 사도행적 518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탄의 간계에 빠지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은 영혼의 통로를 잘 지켜서 불순한 생각을 일으킬 것은 읽거나 보거나 듣지 않아야 한다. 마음은 영혼의 원수가 제시하는 모든 주제들을 닥치는 대로 생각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 마음은 충실하게 지켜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밖에 있는 악이 속에 있는 악을 일깨워 영혼은 어둠 가운데서 방황할 것이다. 우리 속 안에 있는 악을 일깨워서 영혼이 어둠 속에 빠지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사람의 마음의 의지를 지배하거나 죄를 범하도록 강제할 능력이 조금도 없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탄은 사람을 괴롭힐 수는 있어도 사람을 더럽힐 수는 없어요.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번민하게 할 수는 있지만 죄에 물들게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죄에 빠지는 것은 그 사람의 의지가 그 죄에 굴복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이 말씀은 매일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무장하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토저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경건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속에 여전히 원한과 분노가 남아있다. 그들은 여전히 돈을 사랑하고 화를 잘 낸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자기들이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했노라고 자랑한다. 그들은 거룩한 체하는 사람들이며 완전히 속고 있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육신을 죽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육신이 우리를 죽일 것이며 우리에게는 아무런 능력도 기쁨도 열매도 유익도 승리도 없을 것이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어서 좀 스킵하고 가겠습니다. 19세기 이 독일의 석탄 광산에서 일하는 것은 매우 힘들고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광부들은 허리도 펴지 못할 정도로 아주 좁은 지하에서 어둠과 더위, 그 뜨거운 열기와 싸워가면서 석탄을 캐야 했어요. 갱도가 무너지는 사고가 자주 발생했지만 가장 위험한 것은 그 지하 깊은 갱도에서 벽을 통해서 스며 나오는 유독가스였습니다. 일산화탄소 가스죠, 그죠? 우리 연탄가스 중독으로 작업을 하러 갱도로 내려갈 때 항상 가지고 가는 한 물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물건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그건 바로 카나리아라고 하는 작은 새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산소 측정기가 없었기 때문에 그 지하 깊은 갱도에서 산소의 그 농도가 얼마가 되는지 측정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 장비가 없었어요. 그래서 산소 농도에 아주 민감한 카나리아의 상태를 보고 계속 일을 해도 될지 아니면 이제 중단하고 거기를 대피해야 할지를 그들이 결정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카나리아는 비록 작은 새였지만 많은 인부들의 목숨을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제가 올해 2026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모든 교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정말 말씀으로 하나 되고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경험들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일은 마치 그 지하 깊은 갱도에서 그들의 목숨을 보호해 줄 수 있었던 카나리아처럼 우리 삶의